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배낭여행 도중 사용한 소개팅 어플 때문에 비극적인 사건에 휘말린 여성 그레이스 밀레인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그레이스 밀레인은 1996년 12월 2일 영국 에식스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밀레인 부부의 셋째 아이이자 외동딸로 태어난 그레이스는 어렸을 때부터 음악과 하키를 좋아하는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소녀였습니다. 그레이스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링컨 대학교에 진학하여 광고와 마케팅을 전공했고, 어렸을 때부터 세계여행을 꿈꿔왔던 그레이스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졸업 이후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세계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2018년 10월 26일 여행 준비를 마친 그레이스는 영국 에식스주에 있는 자신의 집을 떠나 남아메리카 페루로 출발하는 비행기에 탑승합니다. 그녀는 홀로 6주간 남미를 여행하면서 세계 각지에서 온 다른 여행자들을 만났고 SNS에 자신의 여행 과정을 하나하나 올리며 즐거운 추억을 쌓았습니다. 2018년 11월 20일 남미 여행을 마치고 다음 여행지인 뉴질랜드에 도착한 그레이스는 10일 동안 뉴질랜드 북섬의 최북단에 있는 레인가 곡과 아일랜드만을 여행하였습니다. 이곳에서도 그녀는 다른 여행자들과 금세 친해졌고 그레이스를 만났던 사람들은 사교적이고 친절한 그레이스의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2018년 11월 30일 그레이스는 10일간의 여행을 마치고 뉴질랜드의 최대 도시 오클랜드로 이동하였습니다. 오클랜드에 도착한 그레이스는 배낭여행자들이 즐겨 찾는 저렴한 호스텔에 체크인하였습니다. 그녀는 짐을 풀자마자 젊은이들에게 인기 있는 소개팅 어플 틴더를 다운로드 받았고 틴더를 사용해 오클랜드에서 시간을 함께 보낼 친구를 찾았습니다. 당시 오클랜드에 도착한 그레이스 밀레인의 나이는 21살이었고 그녀의 생일은 이틀 뒤인 12월 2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녀는 자신의 22번째 생일을 축하받지 못하고 생일 전날인 2018년 12월 1일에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2018년 12월 2일 그레이스 밀레인의 생일날 그레이스의 부모님과 가족 그리고 친구들이 그녀의 22번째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축하 메시지와 연락에도 그레이스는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엔 바로바로 답을 하던 그레이스에게 답장이 오지 않자 가족들은 점점 무엇인가 불길한 느낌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3일 후인 2018년 12월 5일 밀레인 부부는 딸이 실종된 것 같다고 오클랜드 경찰에 신고하였고 신고를 받은 경찰은 즉시 그레이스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그레이스가 실종된 이후부터 자신의 SNS를 업데이트하지 않은 점과 생일 축하 메시지를 받고 부모님과 친구들 그 누구에게도 답장하지 않은 점 때문에 그녀가 사라진 것이 단순 실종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즉시 그레이스의 아버지 데이비드는 딸을 찾기 위해 뉴질랜드로 출발하는 비행기에 탑승하였고 뉴질랜드 언론은 그레이스의 실종을 대대적으로 보도하였습니다. 경찰은 12월 1일 외출한 그레이스가 다시 숙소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호스텔 주인의 증언을 바탕으로 호스텔 주변부터 오클랜드 전역의 CCTV를 수색하였습니다. 당시 오클랜드엔 수많은 CCTV가 설치되어 있었고 덕분에 손쉽게 그레이스의 행적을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2018년 12월 1일 오후 5시 58분 그레이스는 소개팅 어플 틴더를 통해 매칭된 한 남성을 만나기 위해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이날 그레이스가 소개팅남과 만나기로 한 장소는 오클랜드 스카이시티였습니다. 스카이시티는 오클랜드의 명물인 328m 높이의 스카이타워를 비롯하여 멋진 바와 레스토랑, 고급 호텔과 카지노가 입주한 오클랜드의 중심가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스카이시티에 먼저 도착한 그레이스는 약속 장소에서 소개팅남을 기다리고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파란색 옷을 입은 소개팅남이 약속 장소에 나타납니다. 그레이스는 바로 그를 알아보고 소개팅남에게 다가갔고 둘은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포옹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남녀는 스카이시티에 있는 바에 들어가 1시간 반 정도 같이 술을 마셨고 2차로 이동한 자리에서도 둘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두 남녀는 서로 통하는 게 있는 듯 끊임없이 이야기꽃을 피웠고 갑자기 두 남녀는 술을 마시다가 가볍게 키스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남자가 화장실을 간 사이 그레이스는 영국에 있는 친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레이스는 친구에게 소개팅 어플로 정유회사를 운영하는 남자를 만나 데이트 중이라고 자랑했고 그와 너무 잘 통하는 것 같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저녁 9시 40분 두 남녀는 가게에서 나와 팔짱을 끼고 남자가 머물고 있는 시티라이프 호텔로 걸어갑니다. 호텔에 들어간 두 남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남성의 방으로 올라갔는데 이것이 CCTV에 찍힌 그레이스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CCTV를 토대로 그레이스와 만난 남성의 신원을 파악하기 시작했고 다행히도 영상 속 남성의 신원을 파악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영상 속 남자이자 그레이스의 소개팅남은 당시 26살인 제시 캠슨이었습니다. 제시 캠슨은 1991년 12월 뉴질랜드의 수도 웰링턴에서 태어났습니다. 9살 때 제시 캠슨의 부모님은 이혼하였고 어머니는 아들을 버리고 해외로 이민을 가버렸는데 이것 때문에 우울증이 생긴 그는 어린 시절 정서적으로 매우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는 잠시 할아버지의 보살핌을 받다가 이후 재혼한 아버지와 함께 살기 시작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막노동과 술집 종업원으로 일하면서 하루하루 힘들게 생활하였습니다. 놀랍게도 제시 캠슨이 그레이스와 처음 만났을 때 그녀에게 자신을 정유회사 사장이라고 소개한 그의 말은 완전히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레이스와 만나기 전 그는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있었고 그녀와 만나는 날 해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시 캠슨이 그레이스와 함께 들어간 시티라이프 호텔은 그가 2018년 10월부터 장기 투숙을 하는 호텔이었습니다. 즉시 경찰은 CCTV를 증거로 그레이스 실종사건의 유력한 용의자 제시 캠슨을 체포하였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그는 CCTV에 찍힌 것처럼 그날 밤 그레이스를 만나 데이트를 한 사실을 모두 인정했으며 이후 그레이스와 함께 자신의 방에서 하룻밤을 보냈다고 진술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음 날인 2018년 12월 2일 오전 10시에 그레이스가 자신의 방을 떠났다고 주장했고 그 이후부터는 자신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CCTV가 공개되면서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2018년 12월 2일 아침 그는 혼자 방에서 나와 상점에서 캐리어를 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트에 방문하여 청소용품을 구입했고 이후 택시를 타고 렌터카 회사에 방문하여 도요타 자동차를 빌립니다. 그리고 제시 캠슨은 틴더에서 만난 또 다른 여성과의 소개팅을 위해 렌터카를 타고 약속된 장소로 출발했고 약속된 장소에서 한 여성과 소개팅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소개팅녀는 제시 캠슨이 맘에 안 들었는지 그의 애프터 신청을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소개팅이 끝나고 그는 카펫 청소기와 얼룩 제거제를 추가로 구입하여 자신의 방으로 올라갔고 얼마 뒤 두 개의 캐리어를 가지고 방에서 나와 엘리베이터를 탑승하였습니다. 두 개의 캐리어 중 하나는 제시 캠슨이 아침에 상점에서 구입한 캐리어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캐리어를 차에 싣고 가까운 주차장으로 차를 옮겼습니다. 다음 날인 2018년 12월 3일 아침 6시 15분 제시 캠슨은 호텔에서 나와 차를 몰고 어디론가 출발합니다. 그는 차를 몰고 가다가 7시쯤 도시 외곽의 한 가게에 들어가 삽을 구매했고 다시 차를 몰고 어디론가 떠나 버렸습니다. 이후 그는 다시 차를 가지고 9시쯤 호텔로 돌아왔고 곧바로 세차장으로 가서 차를 세차하였습니다. 이후 2018년 12월 5일까지 제시 캠슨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쓰레기통에 무언가를 버리고 다니다가 그를 잡기 위해 호텔로 출동한 경찰에게 체포된 것이었습니다. 경찰이 CCTV를 토대로 제시 캠슨을 압박했으나 그는 여전히 그레이스가 사라진 것은 자신과 관계없는 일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의 사악한 거짓말은 곧 탄로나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제시 캠슨의 방에 들어가 혈흔 감식에 널리 쓰이는 루미놀을 사용해 방을 조사했더니 방에서 그레이스의 것으로 보이는 혈흔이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2018년 12월 7일 경찰이 제시 캠슨에게 결정적인 증거인 방에서 나온 그레이스의 혈흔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 그는 갑자기 횡설수설하며 이상한 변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당일 밤 제시 캠슨은 그레이스와 관계를 끝낸 뒤 침대에 누워 잠자리에 들었는데 다음날 아침 그레이스가 침대에서 떨어져 피를 흘리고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고 주장한 것이었습니다. 당황한 제시 캠슨은 당시 너무 겁이 나고 무서워 경찰에 신고하지 못했고 어쩔 수 없이 그녀의 시신을 유기했다고 주장했지만 CCTV에 찍힌 그의 모습은 당황한 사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제시 캠슨의 모습은 그의 진술과 달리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무덤덤해 보였습니다. 그가 캐리어와 청소용품을 구입하고 자동차를 렌트하고 삽을 구입한 것은 모두 증거인멸을 하기 위한 행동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결국 제시 캠슨은 그레이스의 시신을 유기한 장소를 경찰에게 말해주었고 사건 발생 8일 뒤인 2018년 12월 9일 도시 외곽의 산속에서 땅에 묻힌 그레이스 밀레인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부검 결과 그레이스의 몸에서 타박상과 질식해 죽은 흔적이 발견되었고 즉시 경찰은 제시 캠슨을 그레이스 밀레인 살인 혐의로 기소합니다.
그레이스의 시신이 발견되자 저신다 하던 뉴질랜드 총리는 뉴질랜드를 방문한 모든 사람은 안전해야 한다며 눈물을 흘리며 유가족들에게 공개 사과를 하였습니다. 2019년 11월 제시 캠슨의 재판이 시작됩니다. 제시 캠슨과 그의 변호인은 계속해서 그레이스가 관계 도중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이지 살인사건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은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배심원들은 제시 캠슨에게 유죄 판결을 내리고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합니다. 놀랍게도 그는 유죄를 선고받자마자 재판부를 향해 욕설을 퍼붓고 거칠게 반응했다고 합니다. 2020년 11월 제시 캠슨의 신상정보가 공개될 상황에 놓이자 제시 캠슨은 이를 막아달라며 법원에 소송을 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소송은 기각되었고 2020년 12월 제시 캠슨의 신상정보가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 놀랍게도 그의 신상이 공개되자마자 그와 소개팅 어플에서 만나 피해를 본 여성들의 제보가 추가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제시 캠슨은 자신은 여전히 무죄라고 주장하며 항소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항소는 바로 기각되었고 그는 영원히 남은 인생을 감옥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딸의 억울한 죽음을 위해 싸웠던 그레이스의 아버지 데이비드는 재판에 참석하기 위해 오클랜드에 머무는 동안 갑작스럽게 말기암 진단을 받게 되었고 결국 영국으로 돌아온 뒤 암투병을 하다가 2020년 11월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